화장만으로 훈녀로 재탄생한다. 흔녀, 훈녀되다. 전국의 흔녀들을 위해 용자가 된 리얼 돌려 이희경. 리얼 돌려가 되는 삼 단 변신 비법을 모두 공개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, 과연 이번 주 반전 makeover의 주인공은?
진부한 화장은 박수를 받지만 진부한 화장은 욕을 먹습니다. 안녕하세요. 흔녀 훈녀되다의 진행을 맡은 한아름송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뽀신 문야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마신 유나라입니다.
지난주에 저 없이 재밌었어요?
진짜로 나 장, 저번 주 방송 보면 알겠지만 나는 말도 제대로 못했어.
아니, 얘 지금 다 거짓말이에요.
아, 정말요?
새빨간. 앞에서만 이러고 뒤에서는 막 야,
방송 볼
야, 너 내가 무슨
야엘이 없는 게 훨씬 나아. 언니가 포토샵 훨씬 잘해 막 이러면서. 진짜잖아. 야엘이야 이제 제 기분을 알겠죠?
아 그래?
네, 맞아요. 좀 외로웠어요.
어, 저는 이 주 연속 쉰 적도 있어요.
헐.
헐?
속상해가지고.
<laughs> 전혀 속상한 게 아닌데. 아무튼 아니 어디서 섞어 잡으려고.
우리 이제 셋이 잘해보자. 그래 그래. 야,
조심해요. 그쪽도 언젠가 영원히 쉴 수도 있으니까.
너 오늘 막말 쩐다 진짜. 웃음 이상하게 입고 와가지고 이거 뭐냐? 너 농사일 하냐 너? 어?
아, 요즘 장마잖아요. 그러니까 맨발 이거 봐요. 발정물 나오게 생겨가지고.
진짜 막말 심하다 너.
어쨌든 또 히-, 이렇게 흔녀분을 잊을 거예요.
어, 어떻게 불쌍하게 앉아있었어 지금 저기서. 오늘 흔녀분은 정보 있어요?
오늘 흔녀분은 완전 엄마 말씀만 잘 듣고 고르게 자란 아이예요.
어.
고르게?
그 학교에 가면 앉아서 공부하는 그런 착한 아이.
아, 송이 같았던?
맞아, 나, 나도 옛날에 되게 공부 열심히 하고.
네, 약간. 그럼 뭐예요? 결과가 중요한데.
난 공부 열심히 해서 그러고 거기서 피디 하고 있잖아. 어? 그럼 우리 인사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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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, 애기 목소리야.
귀여워.
어떻게.
오늘 진짜 조용한 애였죠.
몇 살이에요?
열일곱 살이에요.
자기소개 해주세요.
저는 부모님의 반대로 화장을 해본 적 없는 열일곱 살 임가을입니다.
열일곱 살인데 부모님 반대로 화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?
그럴 만도 해요. 고일이면 뭐 한창 공부할 나이니까.
그걸 아는 사람이 넌 그러고 다녔냐? 음. 초육 때부터 렌즈 꼈잖아 너.
중일인데?
아 그래? 너네 때문에 요즘 초등학생들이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.
특히 너 때문이야.
내가 뭐.
애들이, 야, 초등학생들이 사인펜으로 갖다가 아이라인 그린다더라.
무슨 소리야.
네가 아이라인 막 열풍 우르르 불어가지고.
그러니까 내 영향력이 그만큼 크다는 거지? 알았어. 그렇게 나쁘지 말고.
듣고 싶은 것만 들어.
근데 왜 부모님이 화장도 못하게 해요?
학생은 학생다워야 된다고 화장하지 말라고 그러세요.
여기 화장하러 지원하는 거는 허락해 주셨어요, 부모님이?
네, 한번 나가보라고 하셨어요.
봐봐, 근데 부모님들도 막상 예뻐진다 그러면은 또 좋아.
맞아, 맞아.
열일곱 살이면 그래도 주위에 화장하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?
네, 거의 다 하고 다녀요.
그럼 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, 소외감 같은 거?
있기는 하죠. 애들이 권하기도 하고.
아, 근데 나 왜 이렇게 나 중학교 졸업사진 자꾸 옆모습이 있는 것 같지? 아, 나 진짜 생각 안 하려고 그랬다? 근데 계속 보여 지금.
아, 너 모습이야 약간 옛날?
응.
변할 수 있어요. 아름송이가 될 수 있어요.
좋아하는 얼짱 있어요 혹시?
저는 송이 언니 좋아요.
여봐, 장난 아니야 진짜.
어떻게 여긴 송이만 좋아하는 애들이 나오지? 제작진 아니야.
송이만 좋아하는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모든 애들이 날만 좋아하는 거야.
이거는 제 아니야. 이건 제작진과 피디가 짠 게 확실해.
아니야, 제작진분들 나 싫어해. 그럼 오늘 저처럼 되고 싶어서 나온 거네요, 결국은. 그죠?
네.
마음 아파. 또 한 명을 잃은 기분이야.
야, 말 막, 말 막 하지 마. 어? 아, 얼굴 궁금하다, 그래도.
맞아, 맞아.
응.
빨리 보고 싶다.
그럼 과연 실물도 저의 옛날 모습과 비슷할지. 아, 나 졸업하면 눈물 날 것 같아, 아마. 과거로 돌아간 느낌일 거 아니야? <laughs> 정말 불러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어? 어? 잠깐만. 이거 뭐지?
이거 너 아니야?
송이야 왜 나왔어?
어떻게 된 거야?
이거 봐봐. 바로 제 옆에 있는 사람.
할 수 있어요. 이, 이거 될 수 있어요.
이거 안경 송이양 거 따라하신 거예요?
아니요.
혹시, 혹시 저 중학교 모습 따라한 거죠, 지금?
아니요.
험선은 본인 거예요?
네.
화장실에 한번 빠졌나 봐요.
어.
진짜 오래 신어야 이렇게 돼. 흰색 줄이 이렇게 돼.
아, 진짜요?
그치?
전체적으로 진짜 좀 고칠 게 많은 것 같아요. 우리 본격적으로 스타일 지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진짜 지적을 시작해볼게요. 아, 미안해. 내, 나에게 하는 것 같잖아. 야, 스스로 막 너는 막 뭐?
거울이라고 해요. 거울이라고 생각하고.
머릿결이 진짜 좋아. 근데 딱 보기에도 좋아 보이지 않아?
음, 숱이 없지.
머리가 없어.
아름송이만큼 넓은 것 같아.
누가, 누가 더 넓어요? 네, 앞머리를 내려보죠. 앞머리, 네.
내려봤는데 안 어울린다고 머리 기르라고.
난 이 머리보다 앞머리 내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?
훨씬!
어.
어.
앞머리를 다 뒤에서부터 내리면 좀 괜찮을 거예요. 저도 거의 한 정수리 붙어 있거든요.
음, 맞아. 잘못 잘랐거나 뭐 이상했을 거예요. 송이처럼 잘라놓으면은 이쁠 거예요.
이상하긴 했어요.
음, 안경을 좀 벗어보는 건 어때요? 안경 좀 도수가 좀 있... 아, 쌍꺼풀도 있네요.
있기는 한데 여러 겹이라.
도수가 좀 높은가 봐요. 눈이 벗을 때랑 꼈을 때랑 완전 달라요.
네.
나 써볼래.
그냥 한 거야.
나도 한번 써보고 싶어.
나 중학교 졸업사진 나오는 거 아니야, 여기서?
너무 재밌겠다.
어, 이거 졸라 어때요? 어, 졸라 어때요? 중학교 졸업사진 이거 진짜 어지러워. 어때요?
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버리도록 해요, 오늘부로.
오늘 하루 없던 걸로.
제가 안경을 도수를 진짜 높은 걸 꼈거든요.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안경 벗고 쌍액을 했는데 음, 그, 그때부터 세, 제 인생이 펼쳐졌어요.
새로운 세상. 그래.
이제 그럴 때가 됐어요. <laughs> 눈썹도 없어.
눈썹이 원래 없었어요.
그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뭔가 없, 없는 사람 같아요.
이마가 넓은데 눈썹까지 없으니까 진짜 이마가 짱 넓어 보여요.
아, 맞아.
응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오늘 안경이랑 여기 이마를 좀 가리는 게 좀 급한 것 같아요.
어.
쌍액도 해봐야 될 것 같고. 응.
귀여운 걸그룹 해주면 되겠다.
응, 그럼 걸그룹 스타일로 오늘.
그러면은 렌즈부터 끼고 이제.
응, 변신을 시작해봅시다.
걸그룹이니까 좀 자연스러운 갈색 어때요?
오, 괜찮을 것 같아요.
좀 또렷해 보이지만 티는 많이 안 나는.
안 나는. 빨리 끼워주고 싶다, 진짜.
렌즈 껴본 적 있어요?
한 번도 없어요, 렌즈 끼운 적.
하긴.
오, 빨라.
성공!
안 아파요?
네.
아까 안경 썼을 때 눈에서 완전 커졌어. 평소에 기초 화장은 또 따로 해요?
아니요, 잘 안 해요.
아, 스킨은 바를 줄 알죠?
네.
때미는 줄. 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
어, 귀엽지 않아, 너무?
얼굴이 아까 건조했으니까 듬뿍듬뿍 발라주세요.
좀 많이, 어. 좀 잡티가 많으니까 응.
아, 맞아. 그리고 촉촉, 촉촉한 비.
비, 비를 좀 많이 바를게요. 근데 볼 부분은 피부가 진짜 좋은데? 볼 쪽에는 비비 발랐는데 완전 깨끗해졌어. 피부 화장 해놓으니까 무슨 동양인 모델 같지 않아? <laughs> 아, 나 지금 왜 이렇게 웃겨.
저희 오늘 눈썹 먼저 그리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아, 오늘 자신 있어요? 오늘 눈썹 진짜 중요하거든요.
네, 한번 진짜 잘해보고 아니면 아라에게 넘길게요. <laughs> 일단 결을 따라서 빗어주는 거래요. 군데군데 빈 곳이 많아서. 별론가요?
그냥 야엘이는 다음 주부터 눈썹을 안 그리는 걸로 하자, 진짜.
아, 저렇게 그리고 싶어.
봐봐요.
어, 괜찮네.
괜찮아요.
응.
그치?
그럼 우리 이제 쌍꺼풀 라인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걸 먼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
응. 맞아. 그럼 쌍액 너 몇 년 차야? 어, 너가 해. <laughs> 내가 일 년밖에 안 해봤어.
눈 감아요. 이게 투명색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가장 큰 관건이에요.
음, 맞아.
다시 떠요. 응, 그렇게. 응, 그렇지. 눈을 떠봐요.
애기살? 위로, 위에, 위에.
눈을 위, 하늘.
응. 잠깐만요.
여기 아래 애교살을 그려줘야 되잖아요. 송이양의 그 눈을. 응. 응, 그렇게 웃고 있어요. 떠봐요.
아, 근데 눈화장 하니까 눈이 확실히 진짜 엄청 많이 커졌다. 코가 좀 낮, 낮네요.
네.
나도, 나도 낮았네. 그 입술은 그냥 틴트 바르는 게 제일, 제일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.
응.
먹지 마요. <laughs> 좀 맛있죠? <laughs> 먹지 마요. 앞머리도 어떻게 하고 옷도 좀 발, 발랄하게 갈아입고 다시 나타나, 나타나 주세요, 그럼.
발랄하게. 응.
네, 드디어 완전 범생이 스타일이었던 오늘 흔녀 가을 양이 또 걸그룹처럼 변신을 완료했다고 하는데요.
네.
어떤 걸그룹이 나왔을까? <laughs> 그럼 빨리 불러볼까요?
응.
나와주세요. 진짜 예뻐졌어.
대박이다.
숨겨도 twinkle 어쩌나 눈에 확 띄잖아.
누구예요?
부모님이 진짜 못 알아보겠다고.
오늘 변신한 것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저는 머리요.
음. 고등학생들의 원하는 삼지창. 얘는 여전히 하고 있는 삼지창.
나는 숱이 없어서 억지로 되는 거야, 이게. 나 하기 싫어. 나도 꽉꽉 채워졌으면 좋겠거든.
아, 그래.
열일곱 살 나이에서 제일 유행하는 그런 건 다 해놨다, 맞지?
그건 다 갖췄어. 맞아.
삼지창 앞머리에다가 머리, 머리도 이렇게 똥, 똥머리 만, 만두가 말하고.
만두. 똥머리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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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많이 하고.
어.
뭐 이게 다음에 카라큰 없는.
응, 맞아, 맞아.
<laughs> 요즘 대세.
응.
어.
근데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. 희경 언니가 뭐 저보다 잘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응, 맞아요. 잘했어. 그래서 잠시 자를까 고민했는데, 응.
아, 밤길 조심하세요.
근데 <laughs>
됐어요. <laughs> 더 열심히 예쁘게 해주려고요. 잘 됐죠?
네.
네.
음, 어디를 좀 예쁘게 많이 고쳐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저는 코, 코가 너무 낮아가지고.
코! 음, 코랑 또 또?
눈.
눈썹이요? 일단 가을 양이 말했던 코 먼저 할게요. 오늘은 이게 영역을 잡아서 픽셀 유동화로 이제 성형을 시킬 거예요. 또 브러쉬 사이즈를 한 코랑 비슷하게 코를 옆에서 살짝 밀어주고 콧대를 조금 이동시켜주는 거예요. 일자로 콧대가 서 있어 보이도록. 트임 부분이 답답하니까 이 손가락 도구로 트임한 곳을 이렇게 살짝씩 올려주는 거예요. 눈이 좀 트여 보이게 뒷트임도 이렇게 당겨주고 아래도 당겨주고. 그럼 아이돌들은 좀 눈이 땡글땡글하면서 좀 아련해 보이잖아요. 귀걸이 모양이 안 망가지도록 잘 보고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번툴이라고 어둡게 해주는 걸로 코 쉐딩을 해주는 거예요. 코 전체가 우둘투둘하게 피지가 지금 일어나 있잖아요. 여기가 블러라고 있어요. 그렇게 흐릿하게 해주는 건데 이거를 싹 해주면 그런 우둘투둘했던 이런 피지들이 흐릿하게 돼서 아이돌처럼 좀 똘망똘망하게 눈에 바지툴을 이용해서 요거 반짝이는 거를 광크를 해주시면 애교살도 한번 칠해주고 마지막으로 입술이랑 볼터치 한번 손 봐주면 팔뚝이랑 이제 몸매도 할 건데 어깨 라인 이렇게 내려서 말라 보이게 하고 어깨 여기 좀 일자로 맞춰주면 예뻐요. 팔뚝 좀 튀어나온 거를 넣어줘야 돼. 자, 제, 저의 포토샵이 드디어 완료가 됐어요. 그러면 사진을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짜잔.
그냥 안경 끼고 대답 봐봐요. <laughs> 어이없죠?
어이없어요?
엄마가 이거 변신한 모습 보고 뭐라고 할 것 같아요? 이러고 집에 가면?
내 딸 맞냐고 그럴 것 같아.
방송 보면은 막 다 나오잖아요. 다시 막 뭐 하기 막 이런 거.
음, 음.
그거 보고 집에서 연습해갖고 맨날 이러고 하고 다녀요.
엄마가 그럼 허락해 주실까요?
그러니까 엄마한테 지금 부탁을 해야죠. 간절하게 부탁해봐요. 애절하게.
맞아.
엄마,
슬퍼. 엄마 어디 가는 것 같은데?
눈, 눈 크게 뜨고.
<laughs> 엄마
나 이렇게 변했으니까 허락해 주길 바랄게.
눈썹이라도. <laughs> 눈썹만 제발. 간절하지가 않아. 엄마 안 들어줄 것 같아. 제가 한 번 더 부탁을 할게요. 가을양 어머니, 어 뭐지? 쌍꺼, 쌍꺼풀 수술은 지금은 안 되겠지만 지금 이, 이러고 쌍액이랑 화장만 하고 다녀도 정말 하고 다녀야 해요. 그러니까 제발 눈썹이라도 허락해주세요. 오늘 변신한 모습을 가장 보여주고 싶은 사람.
중학교 때 못생겼다고 놀렸었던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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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화장이랑 포, 뽀샵까지 다 한 모습을 본 소감.
제가 다 온몸에 숱이 없어가지고
숱, 숱이라 그러나 그걸? 털이 뭐라 그래?
숱이 없지.
응, 아 그래?
머리숱도 없고 눈썹도 숱이 없어서 좀 많이 고민했는데 화장해서 변한 거 보고 좀 놀라웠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하고 다녀서 언니들이 해줬다고 <laughs> 자랑하고 다녀요.
음. 감동적이다. <laughs>
<laughs>
세상의 모든 흔녀가
훈녀가 되는 그날까지.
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.
안녕!
안녕.